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영상도 조금 늦게 올라오게 됐는데, 오요안나 사건 요게 밝혀진 게 그 사이에 조금 더 많거든요. 그래서 요걸 이야기를 좀 먼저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좀 늦게 촬영을 시작해가지고 오늘 이야기 조금 delay 된 점 여성적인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리고, 그리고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오요안나 사건의 가해자가 네 명으로 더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전에 영상 본 사람 알겠지만 뭐 최아리, 박하명 이 두 명이 오요안나 장례식장에 안 왔단 말이야. 그래서 저 둘이 가해자다 뭐 요런 식으로 사람들의 그런 심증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이번에 카톡이랑 거의 다 뒤집어졌더라고. 다 까가지고 어, 최아리하고 박하명이 대놓고 괴롭힌 건 맞고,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사람들도 멀쩡하진 않았어. 나머지 팀 자체가. 그래서 사실상 뭐 엠비씨라는 그런 조직 자체에 대해 가지고 저는 뭐 항상 뭐 이게 쓰레기 집단이라는 얘기를 제가 많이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별로 뭐 신기한 건 아니지만, 근데 이게 좀 알면 알수록 좀 많이 짠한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상황을 이 제이티비씨에서 이렇게 판 것도 좀 웃겨. 그래서 뭐 내가 보기에는 엠비씨가 제일 쓰레기 덩어리면 그 다음 쓰레기 덩어리는 제이티비씨인데 <laughs> 아니나 다를까 제이티비씨 사건 반장에서 이걸 왕 물더라고. 그래서 이게 조금 재밌는데, 여기서 새로 밝혀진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두 시간 전에 올라온 제이티비씨 뉴스를 요약하자면, 제목은 오, 오요안나 얘기 지겨워, 피해자 코스프레 겁나 하네 크, 뒤늦게 발견된 대화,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맨 처음 이게 오요안나 브이로그로 시작이 되거든. 그래서 오요안나가 기상캐스터 하기 전에 브이로그 찍은 게 있는데, 근데 여기 보면 되게 짠해. 엠비씨 기상캐스터 됐다고 막 고생했다고 고생했다고 막 진짜 어 부모님이랑 막 이렇게 막 포옹하고 요런 장면이 나오는데, 이렇게 힘들게 들어간 엠비씨 기상캐스터에서 딸을 잃게 될 줄은 누가 뭐 상상이나 했, 했을까 싶고, 그리고 요 이야기를 보여주고 이야기를 시작하더라고. 엠비씨 기상캐스터 오요안나의 갑작스런 사망 소식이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올라왔는데, 나는 이 양원보 아저씨가 이 얘기를 한 것도 참 웃기긴 웃겨 사실. 이걸 보면서도 <laughs> 저 아저씨, 이 아저씨도 이거 파면 겁나 많이 나올 것 같지 않아? 나는 이 아저씨 이미 좀, 난 관상을 좀 잘 안 보는데 절대로 좋은 관상이 아니잖아. 이 아저씨도 파면 <laughs> 겁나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어쨌간에 뭐 제이티비씨가 엠비씨를 향해서 이빨을 드러냈습니다. 그래서 그 구월에 사망된 게 왜 삼 개월 만에 보도됐냐라는 이야기부터, 그리고 휴대전화 풀자 이 괴롭힘 정황 드러났다는 거 있죠. 명치 찢어질 것 같, 같은 것도 지긋지긋하다. 그리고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 나 살리려고 불편해하는 것도 싫다. 요거를 다 까버렸더라고. 그래서 원고지 열일곱 장 분량에 그동안 받은 피해 호소 내용들, 실제로 이게 더 안타까웠던 건 뭐냐면 그 살자 시도를 더 한 번 한 게 아니라 구월 육일에 첫 시도를 했고 그 이후에 두 번 더 시도해서 결국 구월 십오일에 사망을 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처음에는 구월 육일 날 오후 두 시쯤에 전화가 왔대. 가양대교에서 여자가 뛰어내리려고 하는 것을 지나가는 할머니가 이렇게 잡아갖고 그 가족들 입장에서도 야 이젠 애가 너무 위험하니까 가족 동의로 육 개월 입원시켜야 된다 이런 얘기까지 나왔는데, 근데 요한나는 자기 방송해야 된다, 광고도 계약해놔서 내가 광고 찍어야 된다, 안 죽는다, 그냥 홧김해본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근데 그 다음 지나가지고 또 시도를 했고 결국에는 이 사건이 일어나게 된 거지. 그래서 뭐 내용들을 보게 되면 다이어리나 이런 거 공개된 거 보면 진짜 뭐 진짜 뭐 열받은 것 같아 보면. 뭐 그렇지 않고서야 저런 사건이 일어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오늘 사건 일 체크포인트 분장실의 왕언니라고 얘기했는데 이 왕언니는 팔십오 년생 아마 이현승 아나운서로 추정이 되더라고. 그래서 자기들만의 단톡방에 있고 뭐 요런 이야기가 여기 뭐 공개된 카톡 내용을 보면 완전 미친 연이다, 단톡방 나가자, 몸에서 냄새난다, 엑스엑스도 가지가지, 연진이는 방송이라도 잘했지, 피해자 코스프레 겁내, 우리가 피해자다, 뭐 요런 단톡들이 카톡 내용들이 다 공개가 된 것 같아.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엠비씨 입장문은 고인이 담당 부서에 신고를 안 했다. 신고했다면 그 담당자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알려달라. 오히려 자기네 회사가 자기네 자기네 회사 직원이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어 우리한테 알려달라고 얘기하는 거, 그럼 너희들이 알아봐야지. 엠비씨 개 병신년들아 진짜. 그리고 기회라도 잡은 듯 엠비씨 흔들기 차원에서 접근하는 세력들의 준동에 대해서 우려를 표한다. 야. 나, 나도 그럼 엠비씨를 흔들려는 그런 세력인가? 엠비씨란 집단은 보면 온갖 세상에 정의로운 척은 다 하잖아. 근데 이렇게 더러운 집단이 없잖아. 얘들은 쓰레기 집단이 맞습니다, 실제로. 그래가지고 뭐 나도 뭐 그런 흔들기 집단으로 볼지 모르겠지만 아닙니다. 엠비씨는 그냥 쓰레기입니다. 얘들은 <laughs> 얘들은 그냥 쓰레기 집단 맞아 진짜. 얘들은 저널리즘 마인드라는 거 아예 완전히 이제 삶아먹은, 뭐 제이티비씨도 뭐 그거 마찬가지긴 한데 저널리즘 마인드라는 게 없지, 그지? 얘들은 얘들은 그런 게 있긴 한데, 근데 한편으로는 제이티비씨가 이걸 까는 게 좀 웃기긴 하더라. 나도 보면서 야 제이티비씨가 까는 건 좀 그렇지 않나 약간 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 와중에서 가장 좀 괘씸한 것 중에 하나는 그거야. 어, 회사는 문의에 대한 사실 그대로 요한나 씨가 사망한 건 맞다. 개인적인 일이라 그 이상은 모른다. 사인은 미상이다. 유가족도 사망 사실을 알려지기를 원치 않았다 정도로만 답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십시오. 라고 해서 이게 회사 사내망에 올라왔던 이야기거든. 그러니까 아주 그냥 입만 열면 거짓말이지. 이 발시련들은 그지. 그래서 현재 요한나 씨의 부모는 동료 직원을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한 걸로 전해졌거든. 어, 근데 이게 뭐 어떻게 될지는 앞으로 지나봐야지 알 것 같은데, 나는 되게 안타까운 게 그래. 그래서 뭐 요새 보게 되면 뭐 십 년 전, 이십 년 전 학복 가지고도 와갖고 사람 묻어버리는 게 그게 일반적이잖아. 나는 거기에 대해서 난 그게 과연 정당한가? 난 그렇게까지 생각하진 않거든. 근데 이거는 지금 바로 일어난 일이잖아. 그지? 바로 일어난 일인데 이런 것들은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더라고. 그래서 그 폭력이라는 게 정당화가 될 수 없으면 어디서 어디까지가 우리가 폭력으로 봐야 되는가에 대해서도 명백한 그런 선이 필요하다 생각하는데, 근데 이게 사실 오 요안나 사건뿐만이 아니라 사실상 여자들의 공격은 이렇게 정신공격으로 이어지거든. 얘들은 적당히 끝내는 게 없단 말이야. 그래서 여자들끼리 뭐 이런 식으로 하면 거의 살자로 몰아가는 게 되게 많잖아. 옛날에 어떤 교사 한 명 살자한 것도 어떤 정신 나간 그 부모 농협 다니는 여자였지. 그 계속 몰아붙이고 돈 내놓으라고 삥 뜯고 자기 애 다쳤다고 결국엔 이제 살자까지 보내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좀 강력하게 처벌하는 것들, 폭력이라는 게 정말로 정당화가 되지 않는다면 저런 것들도 조져야 되는 게 아닌가, 뭐 난 일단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아까 말했던 오요안나 사망 당시 엠비씨 회사 내부방 있지. 유족이 사망 사실을 알려주기를 원치 않았다. 이 지어낸 말. 요걸 본 팽코의 반응은 그랬어. 레알 선동 전문이란 노하우가 있다. 그리고 인간적으로 진짜 부구는 뛰어야지. 민주당 지지자들이 이 약물고 실드 쳐준 게 있어 참 좋겠다. 기상캐스터를 공격한다는 건 엠비씨를 공격하는 줄로 알더라. 뭐 요런 반응이었고, 그 와중에 제이티비씨 극우 다 됐네 이런 분위기. 그리고 엠비씨 기상캐스터 조직도를 보게 되면 이천십 년에 이현성, 이 사람이 분장실의 왕언니 같은 느낌이었고, 그리고 이천십팔 년 최아리, 김가영, 박하명 이렇게 들어왔는데, 뭐 사실상 뭐 다 가해자라고 보면 되는데 이 네 명이 다 가해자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름을 외우자. 이현승, 최아리, 김가영, 박하명. 이래서 이 사람들이 아유 그냥 뭐 씨 이제 그 아프리카 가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약간 뭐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오 요한나 유가족도 어지간히 빡쳤잖아. 그래서 박하명, 최아리는 대놓고 괴롭혔지만 이현성, 김가영은 뒤에서 몰래 괴롭혔다. 이런 식으로 가로세로 연구소에 또 인터뷰를 한 게 있는가 봐. 그래서 카톡 내용 보면 그래, 뭐 이현성 실화야 크크크, 아니 왜 떳떳하신 양반이 날 차단하더니 라는 거. 박하명 저한테도 안 떠요 개스토리나 이런 거. 인스타스토리 못 보게 차단을 했나 보지. 그래서 그거 가지고 이제 비꼬는 내용들이야. 다른 동료 아나운서들이 자기 스토리 못 읽게 차단해놨다 이런 얘기도 있고, 그리고 뭐 바로 전방송 내 것만 모니터했어도 개삽질 안 했을 텐데 뭔 자신감으로 모니터도 안 하지? 뭐 이런 이야기부터, 어 이따구로 방송해도 저희 회사는 안 자르네 우리 최아리찡 이런 얘기. 그래 너희들 아직 안 자르고 있더라. 최아리 방송 잘하고 있어. 아직도 안 자르고 있더라 엠비씨. 어 진짜 안 자른다. 씨. 대단한 회사야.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뭐 방송 보면 쪽팔린다는 얘기부터 유퀴즈 보고 이상하다라는 얘기들도 굉장히 많았고 뒷담화들도 엄청 많았고, 아마 유퀴즈 때 좀 많이 뒤집어지지 않았을까 여자들 입장에선, 그지? 유퀴즈 때 많이 뒤집어진 게 아닐까 싶고, 그리고 그 뒤로도 뭐 계속 뒷담화 까는 내용들이 있어. 그 와중에 뭐 잘 씻지도 않고 그랬다. 김가영 씨는 갑자기 나와가지고 랄지도 가지가지다라는 욕이 이게 좀 도와주는 느낌이고, 그 와중에 장성규, 장성규는 또 왜 나왔는지 몰라. 성규 씨랑 너랑 친한 건 몰라? 진짜 멍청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김강희랑 친한 장성규한테도 이제 불똥 튀기겠네, 그치? <laughs> 그래서 성규 씨랑 안나랑 또 어떻게 하냐라고 얘기하는 내용도 있고, 오요안나가 성규 오빠한테 자기가 기상팀이랑 회사 회사에서 혼자라고 했대요 하는 것도 이제 미칠년 약간 요런 이야기들이 있고 다 쌍으로 미쳐갖고 사대일로 갈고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보고 팬쿤의 반응 베스트 댓글들도 보면 성규 오빠 말고 이제 커맨더 지코 오빠 찾아야겠네라는 이야기, 그리고 사건 반장에도 카톡 내용 나오고 하던데 주작은 아닌 것 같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 전체적으로 다 보고 나니까 느끼는 게 사실 좀 나는 제일 불쌍했던 건 뭐였냐면 오요안나 브이로그도 봐도 좀 되게 짠한 느낌이 있는데 오요안나가 월급을 백삼십만 원 받았대. 어. 이것도 되게 불쌍하더라고 진짜. 그 엠비씨 뭐 세상 정의로운 척이라는 척은 다 해놓고 아니 돈이라도 좀 많이 주고 갈구던가 돈은 씨 쥐꼬리만큼 주고 저, 저렇게 갈궈버리고. 그리고 더 웃긴 거 쟤네들 거의 다 계약직 프리 애들 아니야. 지들끼리 모여가지고 저런 거 하는 것도 존나 웃기긴 했어 사실. 그리고 그 와중에 우리 아리증은 잘 나오고 있어. 일 일 전에도 그 아까 말한 대로 안 잘리고 안 잘리고 아침엔 영하권 추위 이렇게 나와서 기상예보 하고 있더라. 최아리증. 그래서 요 밑에 댓글 반응 보면 오 요한나의 고인의 명복을 빈다. 그리고 세상 정의로운 척 다 하는 엠비씨 아닙니까? 엠비씨 오요한나 기상캐스터의 억울한 죽음의 진실을 밝혀주길 바랍니다. 그토록 미워하던 후배 중 한 명이 세상 떠났는데 어때? 뭐 속이 좀 후련하십니까? 라는 똥 씹은 표정으로 저렇게 일비예보하는데 시청자 입장으로 너무 보기 불편하다. 그 와중에 닉네임이 개냥이 박광호네. 박광호가 커맨더 지코 그 사람 본명 아닌가? 그래서 내가 보기엔 이제 커맨더 지코 찾아가야 될 것 같긴 한데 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잘리지 않고. 살인자는 아무렇지 않게 방송 중 역겨운 방송사 엠비씨에서 광고하는 건 불매가 답이다. 엠비씨에서 독하게 참으면 배현진이고 못 견디면 오유요한나가 되는 거네. 그분이 극단적 시도하기 전에 엠비씨 관계자 네 명에게 알렸는데 그냥 묵인하셨다면서요. 라는 이야기부터 사실상 그 약간 윗선이랑 커넥션이 있는 걸로 보이는 건 사실이야. 그래서 윗선에서 저걸 덮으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분명히 있었잖아. 그래가지고 여기에 대해 가지고는 앞으로 더 밝혀질 만한 내용이 남아 있다고 보는데, 글쎄요, 뭐 저는 뭐 이런 걸 볼 때마다 느끼는 게, 그래 뭐 나도 오요안나가 백 퍼센트 잘해, 잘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아. 뭐 이게 우리가 다 까보면 뭐 오요안나가 뭐 실수한 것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겠지. 근데 그거 가지고 또 오, 오요안나 까는 그런 글들도 많이 보이더라고. 근데 결국에는 이제 사람이 저렇게 골로 갔잖아. 사람이 저로 가, 골로 갔으면 얼마나 억울해서 저렇게 갔겠어. 맞잖아. 그리고 저기 있으면 뭐 나이 많은 사람들도 있고 팔십오 년생이더만 보니까 왕언니는. 근데 저 애, 이 스-, 이 스물 아직 서른도 안 된 애한테 저렇게 팀으로 빠락빠락 우겨갖고 따돌림 시키는 것도 되게 적당히를 모르잖아 진짜. 저런 것들을 보면서 이런 뭐라고 해야 될까. 나는 뭐 그 정의구현이라는 얘기를 그렇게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근데 이렇게 된 이상 뭐 저 네 명한테도 그에 따른 나는 이게 법적인 책임이 갔으면 좋겠어. 이게 좀 인정이 됐으면 좋겠어. 그래서 항상 뭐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저게 뭐 인정이 돼서 실형까지 나오는 사례는 거의 없거든. 근데 글쎄 나 저런 식으로 이제 네 명의 사람을 고, 공격을 해보면 사람 정신이 뒤틀릴 수밖에 없다니까요, 진짜. 나도 유튜브 하다 보면 이상한 사람들한테 진짜 막 문자 오고 막 진짜 실제로 그래. 막 메일도 날라오고 카톡도 날라오고 그런데 나도 그런 거 몇 번씩 할 때마다 야, 진짜 미칠 것 같다니까. 이건 뭐하는 놈이지. 나는 실제로 막 전화해서 싸운 적도 있어, 진짜. 근데 진짜 미친놈들이 너무 많아. 미친놈들도 너무 많고, 그리고 저렇게 정신공격 당하잖아. 그러면 사람이 이제 미칩니다, 진짜. 그런 게 있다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저런 사단까지 나게 됐는데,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엠비씨라는 거대한 집단에서 좀 카바쳐주려는 그림도 좀 많이 웃기고, 한편으로는 또 이제 엠비씨가 엠비씨 했다라는 생각도 들긴 하지만 또 그걸 또 제이티비씨가 공격한 것도 굉장히 우습고, 제이티비씨도 까보면 겁나 많이 나올걸. 그래서 이런 사건을 보고 있으면, 이번 오요안나 사건을 보게 되면 그냥 모르겠어. 그냥 이걸 보게 되면 뭐 사실 뭐 엠비씨라는 쓰레기 집단의 뭔가를 일말의 정의라도, 쟤들 항상 뭐 정의로운 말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잖아. 근데 항상 가장 쓰레기 같은 애들이 정의란 말을 입에 달고 살거든. 항상 그래. 그러니까 더 놀랄 건 없는 건데, 가장 안타까운 건 이제 이런 사건 일어나고 나서 또 유야무야 넘어가게 된다는 것들이지. 그게 안타까운 것 뿐이지, 그게. 그래가지고 그래서 뭐 안타까우니까 뭐 내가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뭐 이렇게 영상이라도 하나 더 찍어서 올리는 것밖에 없잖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렸습니다. 그래서 부디 나는 뭐 그래서 그랬으면 좋겠어. 저 뒤에 나왔던 사람들 있잖아. 뭐 저 네 명들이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진 모르겠지만 그냥 나는 아프리카에서도 안 봤으면 좋겠어. 나는 쟤네들은 그냥 아프리카에서도 안 봤으면 좋겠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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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도 보기 싫습니다. 그냥 저런 것들을 보게 되면. 그리고 한편으로는 아까 말한 것처럼 폭력이란 건 정당화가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데, 여성들의 폭력성 항상 저런 식으로 나타나거든. 항상 저런 식으로 나타난단 말이야, 여성들의 폭력성은. 그러면 폭력이란 것들에 대해 가지고 저런 것들도 이제 폭력으로 나 봐야 되는 게 아닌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응당한 이제 처벌을 또 해야 되는 게 아닌가, 법적으로도. 뭐 그런 생각이 문득 들어가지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도 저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